자,
よし、見えた。
디소드. 크고 아름다운 디소드. 시야에 나의 디소드가 점점 나타났다.
クルス、ちょっと脳を使わせてもらうな。
<laughs> 뇌 좀 쓸게. 봅시다. 음. 자, 일단은 <clears throat> CHAOS;CHILD 빨리 엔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했던 데부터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처지니까 빨리빨리 끝내야지. 신조씨가 전화로 알려준 장소, 그것은 사쿠라가오가초에 있는 주상복합빌딩의 한 방이었다. 실내 책상이 많이 놓여있고 책상 위에 자료가 조잡하게 쌓여 올려져 있어 평소에 나라면 흥미로운 정보의 도가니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그래? 그러나 지금은 그것을 보며 감탄하고 있을 여유가 없었다. 신조씨의 얼굴을 발견한 나는 곧바로 다가가서 귓방맹이를 그냥 어? 그동안 방송 안 하고 뭐 했어? 어? 혼날라고 말이야. <clears throat>
あの子がいなくなったって誘拐されたんですか？警察がついててどうして？
아, 맞다. 그 여자애 없어진 데까지 했었구나 내가.
いや、電話でも言ったけど、そうじゃなくて。
그래, 그 여자애.
でも彼女がいなくなったのは事実ですよね。
얘 어디 갔지? <clears throat> 얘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ちょ、ちょっとタクル、やめて。どうしたの？
아, 크루스 너 너무 오랜만이야. 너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다, 야. 와, 진짜.
あ、ああ、悪い。
일단 빨리. 아, 야마조에 우키라는 여섯 시간이요? 어, 오늘 좀 하고 내일 좀 길게 하면은 엔딩 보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여섯 시간이라. 아직 좀 남았구나. 되는 대로 한번 해봅시다. 아마조의 우키라는 아기가 옛날에 봤던 그 소녀 미나미사와 센니와 겹쳐 보여 냉정함을 잃었다. 크루스가 당황하며 그런 나를 말렸다. 말리지 마, 씨. 게다가 왜, 왜 크루스까지 여기 있냐면 감시역이라고 해야 할지, 어, 쉽게 말하자면 내가 무리를 할까봐 감시하려고 따라온 것 같다. 네, 엄청 힘드네요. 노멀 엔딩만 빨리 보면은 이 뒤에 엔딩은 봤던 거 스킵하면서 빨리 볼 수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노멀 엔딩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홍보 영상 만들려면은 해야 돼. 지금 엑스트라 가가지고 스샷 보는 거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그 뭘 하지를 못했어. 지금
とにかく、誘拐とかそういうんじゃないんだ。いきなり姿が見えなくなってしまって。
아니 그러니까 아저씨 아저씨 짭새잖아. 그걸 왜 놓쳤대?
だから、それが誘拐されたってことじゃ。
얘가 어딜 갔다는 거야 혼자.
아...
それはないわ。だって、この部屋には私と新庄ちゃん、それにミオちゃんのさんにんが一緒にいたんだもの。
아니 그러면 셋 다 눈 뜨고 뭐 했냐고. 어? 그 조그마한 여자를 하나 놓쳐갖고 지금 이게 뭔 일이야 이게. 프리지아 사장 모모세 씨는 우리가 이곳에 왔을 때부터 계속 당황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다. 아줌마 뭐 했어요? 응? 내가 에이에이치 도쿄 종합병원에 갔던 날 밤 차 안에서 봤던 그녀는 상당히 호방한 이미지였는데 오늘 밤은 저번과 달리 매우 피곤해 보였다. 그럴만 하겠지. 자기가 지금 온갖 책임을 다 뒤집어 쓰고 있으니까.
彼女をソファーに座らせて、俺たちはこっちで話をしてたんだよ。で、ふとソファーを見たら、彼女がいなくなっていた。
에이, 또 거짓말한다. 또 또 또 또 거짓말한다. 또 내 낚으려고. 이거 보면 알겠지. 나 또 눈물 콧물 다 짜는 거 아니야 막? 충격적이라며.
トイレとかじゃないんですか？
야, 화장실을 뭐 하루 종일 가니? 얼마나 변비가 심하면 하루 종일 화장실에 가 있어. 방 안쪽에 있는 세면장을 가리키는 쿠로스. <laughs> 그러나 신조 씨는 고민하듯이 이마에 손을 대고는
真っ先に探したよ。でもどこにもいなくてね。それどころか窓やドアすら開けた形跡がない。
아니 그럼 얘가 뭐 텔레포트라도 했다는 거냐 뭐냐? 어, 일단 이 여자애도 능력자일 거 아니야.
考えられることは一つだ。彼女はギガロマニアックスだからな。能力を使って自分で出て行ったんだろ
와, 그럼 이 여자애도 결론은 텔레포트 능력 갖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기가로매니악스 능력자.
能力？
아, 돌겠네. 자, 그러고 보니 아직 듣지 못했다. 야마조에 우키라는 아이의 능력은 도대체 뭘까? 그건 뭘까?
テレポーテーションとかそういう。
지금이요? 지금이 네, 칠 장. 칠 장 초반부인가 그럴걸? 아마도? 내가 그렇게 묻자 쿠노사토 씨는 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가증스럽다. 야, 아, 진짜 쟤 나 싫어한다 진짜. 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왜 이렇게 미워하지? 가증스럽다는 투로 중얼, 중얼댔다.
う。よくわからない。
하하, 참.
わからないって。
아니 그 쫓겨난 애가 어디 갔을까?
ああ、彼女、俺たちの質問にほとんど応じる様子がなくてね。能力に関しては久野里さんが探ろうとしたんだが、無駄だった。
야, 이거 진짜 깝깝하네. 답이 없네.
そもそも瞬間移動だとすれば、とうの昔にここを抜け出していたはずだ。だが、あいつはそうしなかった。
그래도 따지고 보면은 걔가 만약에 진짜 텔레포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면 그 전에 도망갔을 낀데. 그래, 이것도 좀 맞는 말이긴 한데. 아, 타쿠루 뭔가 염력 한번 써봐라.
ただ、ウキ君は少し特殊なようだ。今回はそれにやられたらしい。
얘 혹시 다크템, 아니다, 저, 저, 쟤, 쟤 스타크래프트의 그 저격하는 애 그 이름 뭐지, 걔? 고스트, 고스트같이 그 숨는 능력 있는 거 아니야?
特殊？
私ね、少し前から考えていたのよ。ウキちゃんを一度どこかの児童養護施設に預けた方がいいかもしれないって。
<laughs> 칠 창 끝내는데 오늘 방송 다 쓰겠네 또. 와, 이게 뭐 이렇게 내용이 길어? 빨리 엔딩 보고 싶어.
それでさっき新庄ちゃんとミオちゃんに提案したら、快く オーケー をもらって。
어, 흔쾌히 오케이를 해줘서 뭐, 뭐 했는데?
俺は オーケー なんか出してませんよ。
私もです。
아하, 진짜 또 지들끼리.
ちょっと黙っててちょうだい。こんがらがっちゃうから。
아니, 우리한테 좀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해보소 좀, 아줌마. 모모세 씨는 무언가를 말하려던 두 사람을 손으로 제지했다.
<clears throat> とにかく オーケー をもらったの。それで私はウキちゃんを連れて駐車場に降りて、車に乗せようとしたわけ。知り合いの施設に相談してみようって。
아, 그럼 이때 도망갔는갑네.
じゃあ、彼女を連れ出したのは百瀬さんじゃないですか。
아, 아, 그래요. 더빙하지 말까 그냥. 나도 목 아픈데 그냥 확확 넘겨버릴까? <laughs> 네, 뚜뚜루 어서오세요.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앞으로는 계속 쉬는 날 없이 쭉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좀 쉬어서 죄송합니다. 왜 그래놓고는 야마조의 우키가 사라졌다고 소란을 피우는 거지? 그러니까 아줌마가 잘못했네 지금. 어, 차에 태우려다가 애가 감, 갑자기 사라졌는데 그거를 지금 책임 회피하는 겁니까 지금? 모모세 씨가 밖으로 데리고 나갔잖아. 아, 이상할 것도 없네. 이게 딱 앞에 범인이 있구만. 네. <laughs> 근데 또 모릅니다. 지금 공사를, 지금 주변에 공사하고 있고 폭설이 내리면 또 인터넷이 고자가 될 수도 있어요. 아, 큰일 났네. 걱정이야. 시골이 되나가지고, 씨. 나와 크루스가 멍하니 있자 신조씨가 말을 이었다.
という夢を見たんだそうだ。
어?
아, 저도 빨리 보고 싶네요. 유이무쌍이 뭔지. 근데 이 아줌마 그 꿈꿨다 이거야 지금?
は？夢？
잠깐만, 얘도 걔가 수작 부린 거 아니야 그러면은? 능력 써가지고?
違うわ。あれは絶対にあったことよ。だって、ウキちゃんの手の感触とか、車のエンジンをかけた感覚とか、全部リアルに残ってるもの。
이거 왠지 그 여자의 능력인 것 같은데?
け どウキ君を自動車に乗せようとした途端、我に返ったんですよね。
꿈꾼 것처럼.
そしたら百瀬さんは事務所の中にいて、俺たちと話をしている最中だった。
아, 그래요? 진짜 대박이네. 아하, 이거 빨리 끝내야 되는데.
え、ええ、そうなの。
아,
俺たちは児童養護施設の話なんて提案されてないし、ウキ君と百瀬さんがここから出ていくのも見ていません。百瀬さんとはここでずっと話をしていただけです。間違いありません。
그러면 또 이 아줌마만 혼자 기억이 틀리네. 아줌마 혹시 디메일 보낸 거 아니요? 아니면 타임 리프를 했다던가. <laughs> 갑자기 비타를 어, <clears throat> 글쎄요, 이게 연동이 되면은 뭐 어떻게 방법을 찾아야겠죠. 갑자기 근데 비타는 왜요? <laughs>
うん。
근데 그걸 만약에 빌려주신다 해도 그걸 받으러 가는 게 문제인데. 어떻게 받, 그걸 어떻게 받아요? 제가 감히 그 소중한 물건을.
なのに、ウキ君は部屋からいきなり消えた。
와, 우키. 웃기기 아저씨. <laughs> 택배.
あの、どういうことですか？よくわかりません。
그 착불로?
多分それが山添右希の能力なんだろう。彼女を捕獲したら改めて調べてみよう。
아, 근데 막 택배 왔는데 택배 상자 딱 까봤는데 안에 벽돌 들어있고 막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설마, 설마 그러겠어? 음. 참. 쿠노타소 씨가 포획이라는 단어를 입 밖에 내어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났다. 이씨. 아, 욕하면 안 되지, 그래. 이 못된 가시나에, 이거. 포획이라고 사람한테 어떻게 포획이라는 단어를. 그러니까. <laughs> 아리무라가 말했듯이 우리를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는 건 어렴풋이 알고 있었다. 그러나, 어, 와, 어떡해. 감동이다. 그래도 되나 모르겠네. 그러나 그런 여자애한테까지 그런 식으로 말할 건 없잖아. 어? 얼굴은 이쁘장하게 생겨가지고 막. 아무리 능력자가 싫어도 그렇게 말을 하냐 너? 그러면 안 되지. 아, 빡치네. 아, 방송 키자마자 빡치게 하네 이 가시나 이거.
내가 노려보아도 쿠노사토 씨는 무엇 하나 신경 쓰지 않는다는 듯이 모른 채 하고 있다. 와, 잠깐만 혈압 올라. 아, 뒷골 땡겨. 아!
浮君の行き先ですけど、宮代君たちが知らないとなると、あとはあそこしか考えられないですね。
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든 연동할 방법을 찾아가지고 선형구속의 페로그램 먼저 하고 로보틱스를 딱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와. 아, 근데 진짜 못됐다. 크리스랑 비교하니까 크리스는 저렇게까지는 안 했다.
私も今、そう思ってたところ。
음.
もしそうだとすれば、少しばかり骨が折れるな。
아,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능력자.
ど、どこなんですか、それ。
내 질문에 난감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한 사람은 신조 씨였다.
君もよく知ってるところだよ。あの子の元の家だ。
잠깐만, 원래 집이면은 거기 아니야? 병원?
え？まさか、そんな。
아니, 제가 집이라고 할, 할 만한 데는 병원밖에 없잖아.
ううん。ウキちゃんたらね、あそこへ返してくれの一点張りだったのよ。
그러면 또 병원 갔다는 소리 아닌가? 결론은? 도쿄 H 종합병원.
あんな地獄みたいな場所に、一体なんで？
아, 그러니까 그거 완전 생 지옥이었는데.
さてな、とにかく厄介なことになる前に取り戻さないとな。
아, 진짜 피곤하게 한다. 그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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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병원 가야 되잖아, 그러면 거기. 오케이, 페이드. 아!
タクル。ねえ、タクル。
아, 여기 또 왔어. 나 여기 진짜 싫은데. 여기서 또 사건 하나 터지겠지?
し、見つかったらどうするんだよ。
아니, 근데 다 좋은데 왜 하필 노노를 또 데리고 왔냐? 프리지아에서 모모세씨 일행의 이야기를 들은 뒤 한 시간 후 나와 크루스는 으아, 또 여기야. 에이에이치 도쿄 종합병원이라는 지옥에 와 있었다. 아, 이게 진짜 헬인데.
新庄さんたちに任せないとダメよ。私たちみたいな素人が出しゃばったりしたら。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건 경찰한테 맡기면 되지. 왜 위험하게 이러냐, 주인공은 항상. 어? 주인공도 나 이해가 안 가. 왜 이렇게 사서 고생을 하니?
それじゃダメなんだ。山添浮って子は僕が見つけて青葉寮へ連れて帰る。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나중에 한번 보내는 볼게요. <laughs> 아니, 근데, 아, 뭐 사기라고 하실 게 있나? 제가 뭐 손해볼 건 없으니까 뭐. 안에 폭탄만 안 들어있으면 되지.
え？ど、どうして？
彼女を今の久野里さんには渡せない。
아, 이게 또 옆, 옆길로 새는데, 아, 진짜 그렇게 돼버리면 제가 너무 죄송스러운데. 너무 죄송스러워. 음. 자, 너무 힘이 들어가 이가 갈리는 소리가 났다. 빠드득, 빠드득. 어, 도청기라니. 도청해봤자 뭐, 뭐, 할 게 없는데? 고양이 울음소리만 들릴걸?
トクル？
와, 자. <laughs> 개소름인데, 그것도. 그 후, 신조씨, 모모세씨, 그리고 쿠로사토씨 세 사람은 에이에이치 도쿄 종합병원 지하에 잠입할 궁리를 하기 시작했다. 야, 이거 진짜 이래도 되나 모르겠다, 나는. 당연히 우리에게 동행 허가를 내리지 않고 곧바로 귀가하라고 했다. 우리도 처음엔 그럴 생각이었다. 하지만 주인공, 호기심 이빠이. 궁금해서 못 참지. 또 가봐야 되지. <laughs> 하지만 그럴 수는 없었다. 왜? 난 주인공이니까. 모든 걸 짊어지는. 쿠로사토 씨가 야마조에 우키를 아동 양육시설이 아닌 자신이 소속되어 있는 어딘가의 연구센터에 데려가겠다고 말했기 때문이다. <gasps> 크리스티나. 그곳에서 미지의 능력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다는데 쿠로사토 씨는 나나 아리무라에게 대할 때와 마찬가지로 야마조에 우키라는 아이에게까지 실험 동물 취급을 계속해왔다. 야, 진짜 이 가시나 이거 인성 쓰레기네. 아, 솔직히 뒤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초, 여기서 너무 밉상이다. 한 번이 아니라 몇 번이나 포획이라는 말을 했다. 아니, 솔직히 기본적으로 사람한테 포획이라는 단어를 쓰나?
あの子は苦しい実験から解放されて、やっと地下から出られたっていうのに。
그러니까 또 같은 생활로 돌아가게 되는 건 아닐까? 그런 소름 돋는 상상이 나를 결심하게 만들었다. 걔를 구해야 돼. 왜? 난 주인공이니까. 그리고 금발 어, 그 조그만 아가씨가 좋다. 뭐 이런 취향이지, 주인공이. 그녀는 내가 구해줘야 돼.
もしここであの子を見放したら、また同じことの繰り返しだ。またこの場所で誰かを見捨てることになってしまう。
아, 이 책임감. 아, 노노는 또 물음표.
昔僕はクルスの親友だった南沢千里を見捨てて逃げた。
아,
それを今でも後悔してる。
아, 미나미사와 센리. 아, 노노 깜놀.
あの山添って子も実験の犠牲者だ。だから今度こそ僕は助けたい。
그래, 이번엔 확실히 구출해내자.
そんなことくらいで南沢千里が許してくれるとは思わないけど、でも助けたいんだ。
아, 그래, 좋아. 그런 마음가짐 좋아. 역시 주인공답다. 아, 노노 진정해. 노노 지금 살짝 멘붕했는데? 비참한 운명에 농락당한 친구가 떠올랐는지. 아, 걔 진짜 씨. 크루스의 목소리가 메었다. <laughs>
タクル、あの、あのね、
아, 노노 왜, 왜 그래 또.
え？
자, 다들 집중하고 계십니다. 쉬.
本当は、千里は、千里は、
아, 센니는 왜. <laughs> 어, 저, 채, 저 채팅 왜 씹혔지? 미나미사와 센니, 이게, 이게 왜? 어, 센니. 왜요? 센니 맞잖아.
か、彼女のこと何か知ってるのか？
아, 얘 또 뭐 아는가 본데. 얘기 다 안, 안 했나 본데, 나한테 솔직하게.
あ、あ、
야, 빨리 얘기해라. 뭔데 또.
おい、クルス。
에.
ご、ごめんなさい。
네.
気が動転してしまって。
아.
千里はね、渋谷地震で死んだの。あなたのせいじゃないわ。絶対に違う。
네. 아무튼 다들 반갑습니다. 어서들 오세요. 뜨뜨르. 반갑습니다. 야, 근데 잠깐만. 여기서 또 말이 갈린다. 주인공은 센니가 그때 실험 당하고 있는 걸 봤다 그랬는데 얘는 또 지진 때 죽었대. 이건 또 뭔 소리야? 왜 또 얘기가 갈려?
クルス。
뭔데?
だから、タクルが責任を感じ続ける必要なんてないの。
<laughs>
忘れていいのよ。ね。
그럼 지금 바벨 운동 존나 하면서 닭가슴살 존나 드시고 계시겠네. 아, 야, 이런 말 쓰면 안 되지. 엄청 드시고 계시네. 되시겠네. 아, 운동 열심히 하셔야죠. 음. <laughs> 진짜 죄송합니다. 좀 바빴어. 으아, 진짜. 그 뒤로 크로스는 고개를 숙였다. 도대체 뭐냐고 이게. 왜 또 지, 누구는 지진에 죽었다 그러고. 아, 그래서 표정이 머리카락으로 가려졌기 때문에 더 이상 크루스의 마음을 읽어낼 수 없다.
今、クルスは何を言いかけて、何を言いやめたんだろう。
아, 이거 좀 속 시원하게 얘기해줬으면 좋겠다. 왜 자꾸 이렇게 떡밥만 살짝 던지고, 어, 맛봤지? 나머지는 뒤에 봐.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죽겠네. 궁금해서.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스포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아시죠? 의문을 가졌을 때 내 귓가에 작은 발소리가 들렸다.
来た。
응? 누가? 그렇지. 쉿. 예전에, 예전에 이곳에 숨어들었을 때 모모세 씨 차가 우리를 픽업했던 뒷골목. 이번에는 모모세 씨 일행은 그곳에 정차해 병원의 상태를 계속 엿보고 있었다. 밴에서 신조 씨와 쿠노사토 씨 같은 그림자가 내리고는 빠른 걸음으로 병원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보였다. 잠입 액션 시작이네.
クルス、向こうが動いた。大丈夫か？いけるか？
좋았어. 어쌔신 크리드 간다.
え？あ、うん。
근데 이번엔 또 둘밖에 안 왔네. 괜찮을까? 어깨를 약하게 툭 치자 고개를 숙이고 있던 크루스가 정신을 차렸다. 과연 헤키오 학원의 여제. 크, 여제라 불릴만 하다. 역시 여제. 크루스의 뒷모습에는 직전까지 당황하던 모습은 이미 조금도 찾아볼 수 없었다.
ごめんね。ちょっと千里を思い出しちゃって。
아,
でも、もう平気よ。
그래, 아이, 그런 걸로 미안해하지 마라. 괜찮다.
本当はここで待っててもらいたいんだけど。
그래, 솔직히 위험해서 니 놔두고 가고 싶은데. 그러나 혼자서는 능력의 리얼부트, 그러니까 현실화가 불가능하다. 반드시 누군가가 파트너가 있어야 돼. 응.
何言ってるの。あなたのことを心配しながら待ってるなんて、こ っちからお断りよ。
근데 주인공 능력이, 주인공 능력이 사기, 사기틱한데 좀 단점이 있다. 옆에 누군가 꼭 있어야 되는 게 자기 혼자서는 안 되는, 저게 좀 불편하네.
だと思った。
자, 그럼 갑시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나는 크로스와 함께 신조씨 일행에게서 조금 떨어진 거리를 유지하며 조금 조금 뒤따라갔다. 자, 한동안 진행하고 있자 두 사람은 병원 뒤쪽, 그러니까 비상구 쪽에 몸을 딱 기댔다. 멀리서 봐도 예전보다 엄중하게 봉쇄되어 있었다. 아, 저도 스샷 봤는데 진짜 방송 불가예요, 그거는. 혼자서 하기엔 좋은데. <laughs> 자, 자물쇠도 더 단단하고 쇠빙으로 교체되어 있었다. 그럴만하지. 저번에 침입당했으니까. 그런데 신조씨는 이미 키를 입수했는지 주머니에서 열쇠 같은 물건을 꺼내 구멍에 끼워 넣으려 한다.
あそこから入るつもりだな。
와, 근데 저 형사도 대단하다. 어떻게 또 그런 걸 또 구해왔대.
<laughs> 오케이. 그렇다면 나는 필사적으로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그렸다. 좋았어. 염력. 염력. 지 야, 신조씨가 들고 있는 열쇠 같은 것. 그것이 튕겨나가는 이미지를 그린다. 개사기 스킬.
やっぱりもっと訓練しとくんだった。
아니, 접대는 잘하더만은. <laughs> 네. 초조해할수록 잡념이 얽힌다. 망상이 잘 떨어지지 않아. 야, 니 망상 잘하잖아. 하던 대로 해.
くそ。
니 망상 때문에 내가 앞에 방송하면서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수위 조절하라고? 그럼 물론 편집 때 다 그냥 따로 손 안 대고 다 그냥 업로드 하긴 했지만 그걸 찾아보신다면 여러분 아주 눈 호강, 호강하실 겁니다.
落ち着け。大丈夫だ。落ち着け。
하, 하, 진정해. 진정해. 말이 너무 빨라. 조용해. 발음 꼬이잖아. 천천히 해. 급할 거 없어. 오케이. 브로콜리. 자, 가자. 자,
よし、見えた。
디소드. 크고 아름다운 디소드. 시야에 나의 디소드가 점점 나타났다.
クルス、ちょっと脳を使わせてもらうな。
<laughs> 뇌 좀 쓸게.
ど、どうぞ。っていうのもなんか変だけど。
야, 어감이 좀 그렇다. 뇌를 쓰래. 나는 내 마음속에 그린 망상을 그대로 크루스, 신조씨, 그리고 쿠로사토 씨의 뇌로 보내려고 강하게 이미지했다.
あ、
어? 좋아. 딱 걸렸어. 크루스가 무언가를 느꼈는지 소리를 내었다. <laughs> 동시에 우리 사이에서 망상이 공통 인식화해 실제 물리 현상이 되어 리얼 부트가 일어났다. 킹! 뭐 소리가 이래. 효과음이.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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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신조씨의 손에서 금속재로 된 작은 물건이 지면에 굴러떨어져 날카로운 소리를 내었다. 이어서 당황한 두 사람의 목소리가 들린다. 열쇠는 그 상태로 부자연스럽게 지면을 굴러가 금속재 격자 뚜껑이 겹친 깊은 하수구 구녕 안으로 떨어지고 말았다. 크, 주인공아, 그럼 어떡하려고? 내가 생각한 이미지대로. 좋아, 계획대로 했어.
よし。
<laughs> 여시.
バカ、隠れてたくる。
아, 안다. 조용히 해라, 이 가시나야. 나도 모르게 기쁨에 차있자 크로스가 내 손, 아, 부드러운 손, 아, 좀 더 깍지 끼고 잡아줘. <clears throat> 잡아당겼다. 내 손을 강하게. 아, 너무 사심이 담기는데 그러지마. 좋아. 그대로 팔이 끌려 쓰러져 지면에 엎드렸다. 좋아서 포복자세.
わ、悪い。
調子に乗らないの。これだから私がついてないとダメなのよ。
아, 그래, 노노 역시 우리 여제 날 컨트롤해주고 있어. 자신이 대단하다는 듯이 크루스는 말하고 있지만 손은 약간 떨리고 있었다. 아, 겁먹었구나 너. 그렇지, 겁먹는 게 당연하지. 아마 몇 번 보여주긴 했지만 능력이 무섭겠지. <laughs> 오늘도 망상 퍼레이드가 펼쳐지겠죠 뭐. 평범한 사람이라면 당연하지. 이런 능력 쓰는 것 자체가 무서울만해. 나는 망설이다가 크루스의 손을 한번 으 꽉 쥐고 좋겠다. 여자 손을 잡다니 살며시 놓으면서 신조씨 일행의 모습을 엿본다. 두 사람은 무언가 쏙닥쏙닥 내 호박씨 까는 것 같은데 저 개놈 새끼들 <clears throat> 상담하고 있는데 일단 차에 타기로 한 건지 발소리를 죽이고 돌아갔다.
今だ。
잠깐만, 그래놓고 또 하수구에 있는 열쇠 꺼내는 망상하는 거 아니야 또?
ええ。
그러면 진짜 대박인데? 우리는 몸을 숙인 채로 비상구로 향했다. 종종 걸음으로 문에 도착하자 크루스 쪽을 돌아보았다. 그녀는 조금 늦게 나를 따라오고 있다. 조금? 아, 그래, 힘들만해. 숨이 찬 듯해. 그렇지, 저기 기어가는 자세 힘들지.
す、すまない。ちょっと早かった。
ううん。こっちこそごめん。
<laughs>
もっと運動が得意ならよかったんだけど。
야, 얘
鍵開けられるの？
크루스 임마 이거 군대 가면 잘하겠는데?
多分。クルス、もう一回。いや、何回かやるよ。悪いけど。
그래, 이번도 한 번 더 너의 뇌를 빌리도록 하지.
構わないわ。そのために来てるんだから。
그래, 좋아. 너 뇌는 아주 크고 아름답구나. 나는 눈앞의 문을 노려보았다. 역시! 나나 신조 실행이 들어온 탓에 엄중히 막혀있다.